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최근 하절기 시즌을 맞이해 전국의 산과 강, 바다를 헤매고 다니느라 해수어 영상을 못 올리고 있다 보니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습니다. 근데 요즘 열대우림에 우기 뺨 때리는 긴 장마로 인해 강제 방콕을 당하고 있는 터라 오랜만에 어항 친구들을 간단하게 담아봤습니다. 우선 가장 궁금해하셨던 상어 친구들이 있던 어항인데요. 전에 비해 아기 상어가 성장한 게 한눈에 느껴지시죠? 근데 보시다시피 한 마리밖에 보이질 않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성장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야심차게 이름까지 지어달라고 했었는데 이게 운명의 장난인지 영상 업로드를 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한 마리가 점프사를 하고 말았습니다. 바닥상어 종류라서 점프사할 위험이 낮다고 생각했었는데 점프 방지 테이프를 한 게 무색하게 어항 밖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당시 충격을 좀 받아서 상어 후속 영상은 못 올리고 있었습니다. 무튼 이것도 저의 경험 부족에 의해 생긴 일인 만큼 나머지 한 마리라도 잘 살리고자 더욱 견고히 점프 방지 작업을 해두었고요. 이 친구는 다행히 아직까지 완벽 적응해서 건강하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생새우살을 급여하고 있는데 먹성은 여전하죠? 근데 상어가 자라면서 락들이 좀 방해되는 것 같아 락을 좀 치워주기로 했습니다. 어우, 분진이 장난이 아니네요. 아, 그러고 보니 잔반 처리 목적으로 넣어둔 게 한 마리가 있었는데 안 보이네요. 혹시... 역시 락 사이에 숨어 있었네요. 잡았다, 요놈! 사실 아기상어 두 마리를 함께 사이좋게 성장시켜서 추후에 상어 전용 어항을 만들고 싶었는데 다시 한 마리를 더 입양할까 고민하다가 결국 욕심인 듯하여 지금 이 친구 한 마리만 케어하는 중입니다. 당분간은 이곳에서 좀 더 성장시킨 후에 더 좋은 환경을 가진 분께 보내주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을 니모 홀릭에 빠뜨렸던 니모 어항, 이 친구들을 보고 싶어 하신 분들이 정말 많으셨죠? 그리고 위치를 약 30번 정도 바꾼 이 역마살 낀 말미잘까지 이 어항은 약 4개월이 지난 지금 과연 어떻게 변했을까요? 짜잔! 와, 굉장히 화려하죠?
자, 우선 우리 니모 친구들은 여전히 건강하게 잘 있고요. 4개월 전에 비해 덩치도 좀 커졌어요. 그리고 이 니모 친구들의 침대이자 집과 같은 세배 말미잘은 지난 영상과 비교하면 정말 어마어마하게 커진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속을 박박 긁다 못해 뒤집어 말려놓기까지 한 이 역마살 낀 버블 말미잘은요, 다른 개체가 아닌가 의심이 될 만큼 정말 몰라보게 사이즈가 커져버렸습니다. 촉수 끝에 있는 수많은 법규들도 사이즈가 커진 만큼 더욱 기분 나쁘게 느껴집니다. 사이즈가 커져서 몸이 틈 사이에 잘 껴서인지 이제 더 이상 자리 이동은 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말미잘이 있었죠. 바로 핑크색 세배 말미잘인데요. 아직 잘 살아있긴 하지만 이렇게 똥색이 돼버렸어요. 이게 색이 화려한 말미잘들은 어항 속에서 색을 유지시키기가 참 힘들다고 하던데 역시나 쉽지가 않네요. 말미잘 먹이는 오징어살을 적당하게 잘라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급여하고 있는데요. 먹이를 꾸준히 주다 보니 보시다시피 더 커지면 곤란해질 것 같은 상황이 돼서 앞으로는 양을 좀 줄여봐야 할 것 같습니다. 말미잘이 먹이 사냥하는 모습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말미잘 촉수에 먹이가 감지되면 이렇게 여러 개의 촉수들이 먹이를 감싸게 되는데요. 이 촉수들은 끈적이가 붙은 것처럼 이렇게 달라붙듯이 작용해서 이렇게 쉽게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니모를 제외한 다른 물고기는 말미잘 촉수에 닿으면 붙어서 잡아먹히고 말죠. 무튼 이렇게 감싸진 먹이는 그대로 말미잘 중앙에 위치한 입으로 옮겨져 삼켜지게 됩니다. 신기하죠? 그리고 초반엔 니모들을 말미잘에 부비부비 훈련을 시키느라 제 손을 무서워했었는데 이젠 손만 넣었다 하면 밥 달라고 손을 쪼아댈 정도로 아주 가까워졌어요. 애가 긴장했나? 이건 다음에 다시 꼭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니모하우스에 이어 도리하우스로 가봅니다. 여기서 도리하우스의 주인공 도리가 눈에 띄게 성장을 했는데요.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 이렇게 쥐똥만 했던 녀석이 어느덧 늠름한 자태를 뽐내며 제법 어른티가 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도리 녀석이 성장하면서 뭔가 태생적인 비밀이 발견됐습니다. 일반적인 blue tang은 전체적으로 파란색 발색이 나타나는데 이 친구는 배 부분이 노란색을 띠는 걸 볼 수 있죠? 보통 인도양 일부 지역에서 발견되는 이러한 패턴의 blue tang을 yellow belly blue tang이라고 부르는데요. 어렸을 때는 이런 특징이 나타나지 않다가 성어가 되면서 노란 발색이 점점 짙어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저도 데려올 땐 몰랐는데 키우다 보니 yellow belly blue tang이더라고요. 그리고 투구게 녀석들은 지금 모래 속에서 잠을 자고 있는데 방금 먹이를 이렇게 뿌려줬으니 곧 냄새를 맡고 스멀스멀 기어나올 겁니다. 자, 바닥 중앙부 쪽에 꼼지락꼼지락 모래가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사료 냄새가 나면 이렇게 자다가도 벌떡 깨서 일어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눈 뜨자마자 먹어댑니다. Fire shrimp 화식이들은 여전히 먹이 욕심이 많아서 지난번처럼 한 번에 3개를 집어가려고 하는데요. 근데 웃긴 건 이 녀석들은 꼭 한 번에 3개를 집어가야만 만족을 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2개가 거의 한 개인 걸 알면서도 새우 주제에 고집은 아주 더럽게 세요. 그래도 이 집념 하나만큼은 진짜 인정입니다. 결국엔 3개를 집는데 성공하고 흡족한 표정으로 돌아갑니다. 나머지 투구게 한 마리도 한 달 전쯤 탈피를 해서 덩치가 좀 커졌는데요. 이 투구게들이 주기적으로 뭔가 휴면기가 있는지 탈피 시기와는 관계없이 가끔 한 번씩 이렇게 모래 속에서 안 나오기 시작하면 몇 주씩 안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일단 모습을 본 지 꽤 지났으니 생사 확인차 한번 확인해 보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